자, 지붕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그닥 달라지는 건 없어요. 이제 그대로 이 쏠리는 것 말고는 기존에 했던 방식에서 벗어나는 게 거의 전혀 없죠. 이렇게 한번 해볼 거고요. 조금 달라지는 게 있다면 잠깐 볼게요. 여기 지금 처마 끝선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마 끝선이 옵셋 600만큼 앞쪽 벽체에서 이렇게 진행한 이 선이 처마 끝선으로 비교적 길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아래쪽으로 200, 안쪽으로 150. 자, 이렇게 표현이 되고요. 그 최신 2018년 기출문제 거기 지금 하나가 풀이돼 있잖아요. 그거랑 지금 동일한 도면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당부드리는 것은 원래대로, 이 변수 말고요. 원래대로 완성을 한번 하신 다음에 여기로 한번 들어와 보시는 게 조금 더 이해가 편하실 거예요. 그런데 혹시나 이런 분들 계십니다. 지금 이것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멀리 처마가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반자를 표현할 때, 반자라고 하는 것은 천장 구조 틀이죠. 제가 간단하게 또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것은 완성을 할 건 아니고요. 우리 반자 같은 경우엔 이렇게 올라가서 위쪽에 45에 45, 아래쪽에 40에 20, 이렇게 구조틀이 들어가고요. 각 목이 450 간격으로 들어가서 달대가 붙는 그런 형태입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되겠죠? 벽체 끝에는 반드시 하나, 반자 돌림도 하나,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위로 연장을 하겠죠? 자, 이것이 이제 어디로 또 들어가냐면 이 부분 외부 처마 반자를 설치하시오 라는 요구사항 있죠.
요구사항에서 보시면 네, 외부 처마 반자 설치, 외부라는 말은 없고요. 반자 높이 2400 옆에 처마 반자 설치하세요 라고 모든 요구사항에 다 들어갑니다. 이렇게 외부 처마를 설치를 해야 되니까 우리가 또 여기에 맞춰서 넓은 경우에는 이렇게 큰 문제 없이 들어가게 됩니다. 끝에 하나 붙이고 반자 돌림, 몰딩도 같이 붙여주고 PVC로 된 제품이고요. 외부에 들어가는 건 이런 식으로 똑같이 그리긴 하지만 재질이 조금 다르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예제 같은 경우엔 큰 문제 없이 잘 들어갔어요. 그런데 약간 고민이 되는 부분은 뭐냐면 이 예제야 이렇게 멀리 나왔으니까 상관이 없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게 아니라 여기에 바짝 붙어서 600만큼 이렇게 끝나는 도면이 더 많잖아요. 이렇게 바로 끝나는 부분. 여기서 또 약간의 변수가 생겨요. 약간의 변수 어떤 건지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도면에서 그런 문제가 생겼다는 게 아니라 이제 앞으로 이런 식으로 혹시나 그리게 되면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제가 완성을 한번 해볼게요. 이 집 같은 경우엔 이렇게 처마가 좀 멀리 나와 있어서 이게 왜 문제가 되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제가 처마선을 한번 그려보는 거예요. 녹색 점선이겠죠? 이렇게 해서 우리는 여기가 잘렸으니까 이만큼 처마가 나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큰 무리 없이 작업을 했고요. 만약에 이게 아니라 여기서 600만큼 바짝 붙어서 나왔다 라고 한다면 약간 문제가 달라집니다. 자, 예를 드는 거예요. 이 문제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평면도는 이렇지 않은데 제가 변형을 한번 해본 거예요. 자, 이렇게 600만큼 바짝 붙어서 나왔을 때 이 처마 반자를 설치해야 되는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거 왜 이래? 이런 마음이 들 거예요. 이렇게 해서 너무 좁지 않나요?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이렇게. 우리가 원래는 조금 더 여유를 가지고 공간을 두다 보니까 이 부분에서 좀 이상하게 느끼질 않는데 굉장히 바짝 붙은 느낌이에요. 그런데 어쩔 수 없죠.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셔야 되고요. 좁지만 이렇게 진행을 하시고, 또 한 가지 변수, 예를 들어서 처마 나옴이 550밖에 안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나마 600은 집어넣었어요. 근데 처마 나옴이 아유 550이네. 요구사항이 막 그런 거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바짝 붙을 수 있어요. 이럴 때는 어쩔 수가 없죠. 뭔가 해결을 해야 돼요. 그렇다고 안 넣을 순 없고. 그럴 때는 라인을 하나 그리고 offset 6mm 그대로 하시고요. Rectangle 한번 그려보는데 이게 45에 45 전혀 안 들어갈 거예요. 30에 30도 안 들어가네. 아우, 큰일 났네요. 이럴 때는 어쩔 수가 없죠. 각목 그릴 수 없어요. 그냥 그릴 수 없고 이렇게 그냥 합판으로 막아준 형태. 이런 제품 그냥 끼워 넣듯이 쫄대처럼 이렇게 해서 여기 평소에 처마 반자 설치라고 말 적는 분들 계시죠? 그대로 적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몰딩도 도저히 넣을 수 없을 만큼 좁게 나왔어요. 그렇다고 여기가 애매하게 빌 수는 없고요. 그렇다고 콘크리트를 붙이긴 더 이상하고. 제가 정말 최악의 경우, 최악이라기보다는 좀 특이한 경우를 좀 살펴보려고 550으로 줄여봤는데요. 보통은 600으로 나올 겁니다. 이렇게. 제가 봐서는 그래요. 넣을 수 있게 나오겠죠. 뭔가 넣을 수 있게. 좁다고 이상하다고 빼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좁더라도 한번 집어넣으시고요. 만약에 너무 좁은데 왜 45씩이나 넣어야 되느냐라고 한다면 30 각목으로 줄이세요. 각목이 30짜리가 있어요. 그리고 천장에는 충분히 30짜리 쓸 수 있습니다. 약하지 않다는 거예요. 30에 30 각목. 이렇게 각목의 사이즈를 줄여서 넣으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자, 이런 문제가 왜 생기냐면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렇게 중심선이 쏠리면서 앞쪽으로 나오는 이 콘크리트 부분의 부피가 굉장히 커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 지금 외부 처마 반자가 들어가는 이 폭이 굉장히 좁아진다는 거예요. 이럴 때에는 각목의 사이즈를 줄여서라도 집어넣으시고요. 우리 예제는 사실상 이건 아니죠. 그런데 혹시나 이렇게 나왔을 경우에는 이렇게 해결을 하라는 이런 이야기고요. 다시 돌아가 보면 원래 우리 집 지금 이 상태, 여기서는 전혀 문제 없습니다. 이대로 달 때까지 박아서 충분히 집어넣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정면에 나오는 벽체 도면층 흰색으로 바꾸어서 정면에 나오는 벽체 이렇게 표현하시고 반자선 기준으로 잘라주시고요. 그리고 상부 아치가 있는 이 부분, 개구부 부분을 또 간단하게 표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서클 하나 그리시고 서클의 윗부분을 2100 높이에 갖다 놓으시고요. 트림하시고 트림하시면 이렇게 상부 아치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전 설명에서 어떤 말씀을 드린 적이 있냐면 우리 요구사항에서 이런 말이 있죠. 평면도에 표현되지 않는 상부, 현관 상부 캐노피는 작도하지 않습니다. 라고 요구사항에 나와요. 현관 상부 캐노피. 작도하시면 안 되죠. 그냥 이대로 끝을 내시면 되는데요. 지금 이 보자. 테라스 쪽에 보시면 이런 구조물이 그냥 벽체만 덜렁 나와 있는 형태가 됩니다. 그럼 테라스 위쪽은 완전 뚫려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캔틸레버를 넣을 것인가 말 것인가에 대해 고민을 한번 해보는데 안전하게 가자면 이대로 끝내면 됩니다. 끝내면 되는데 이 부분이 지금 테라스 부분이고요. 면적도 꽤나 넓어서 그냥 멀리 보이는 것은 이렇게 한번 덮어주는 구조물 벽에 붙여가지고 덮어주는 구조물 한번 넣어주시면 제가 봐서는 좀 안정적인 형태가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게 지금 이 현관 상부 캐노피 작도하지 마세요 라고 나왔기 때문에 약간 불안하긴 하죠. 그렇지만 전체적인 이 집의 안정도를 봤을 땐 캔틸레버 하나 넣어주는 것도 제가 봐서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하고요. 만약에 이게 감점이 된다면 크게는 안 될 거예요, 아마. 그리고 뭔가 이 전체적인 집의 흐름에서 벗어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합리적인 이유로 들어갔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한번 풀어봤습니다. 이렇게 중심선이 쏠려 있는 경우엔 쏠려 있는 그대로 과감하게 넣어주시고요. 평면도를 잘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것은 평면도가 여기 지금 이쯤에 있잖아요. 이렇게 애매하게 애매하게 여기도 조금 벗어나는군요.
10 차이가 나죠. 10. 평면도가 이런 식으로 원래 들어갔기 때문에 우리가 프린트가 된 도면을 봤을 땐 마치 중심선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외벽에는. 그런데 지금 여기서 제시하는 이 중심선은 누가 봐도 이 실내 외벽으로 봤을 때 안쪽 벽체 1.0B 벽체의 중간에 딱 들어가서 프린트에도 정확하게 나오고 있어요. 그럴 때는 이렇게 방금 제가 설명드린 방식 평면도 간단하게 그려서 이렇게 외벽 두 개만 쏠린 형태로 표현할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